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입니다. 네, 쌍용 자동차 올 뉴 렉스턴 시승을 하러 왔습니다. 네, 부분 변경 모델이죠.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모하비하고 좀 비교를 하니까 뭐 산타페나 소렌토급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배기량으로만 보면 산타페나 또 소렌토하고 비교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정통 어떤 프레임 body에 또 후륜 구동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SUV가 사실 국내에서는 모하비하고 렉스턴 두 대밖에 없거든요. 쌍용 자동차도 이 제품 설명을 할 때 모하비하고 여러 가지 비교를 많이 했더라고요. 예, 부분 변경 모델이 나오면서 내외관의 어떤 디자인 변경뿐만 아니라 이 powertrain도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또 트랜스미션도 이번에 7단에서 8단으로 또 전자식으로 완전 변경이 됐거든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외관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또 헤드램프 아래쪽에 이 임팩트 빔을 형상화한 범퍼부 쪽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뭔가 이전 모델하고 비교를 하면 웅장해 보이는, 그러니까 뭐 이런 어떤 그 패턴 같은 것들이 상당히 강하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웅장해 보이는 어떤 그런 느낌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라디에이터의 베젤 같은 것도 약간 다크 크롬으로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예, 헤드램프에 이 디귿자 모양의 주간 전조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방향지시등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이게 4구 LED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 두 개가 상향빔, 그리고 이 바깥쪽으로 두 개의 LED는 로우 빔, 그러니까 하향등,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구성을 하게 해놨습니다. 이건 지금 보시는 모델은 렉스턴 부분 변경의 최고급형입니다. 더 블랙이니까 다 이렇게 온통 새카만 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측면의 변화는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예전 세대하고 거의 동일한 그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딱 한 가지 바뀐 게 요 이제 휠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여기에는 제일 큰 사이즈의 20인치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휠 디자인이 이것뿐만이 아니고 다른 뭐 프레스티지라든가 기본형 모델 같은 데에서도 휠 디자인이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측면에서 볼 수 있는 변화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후면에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 리어 램프의 형상 같은 것도 전면의 헤드램프하고 어떤 통일감을 갖기 위해서 좀 다듬어졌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면의 범퍼하고 똑같이 임팩트 빔 같은 것들을 조금 바깥으로 조금 더 돌출시켜서, 이게 빠졌네. 아이씨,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요 안에도 임팩트 빔이 안쪽으로 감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머플러도 이렇게 가니쉬로 마감을 했네요. 예전하고 모양이 좀 더 이렇게 좀 수평으로 좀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전에는 좀 약간 아래쪽으로 수직 타입으로 생겼었는데 이게 조금 와이드하게 좀 변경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어떤 그런 후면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와이퍼 같은 것도 요즘 뭐 소렌토나 뭐 산타페나 이런 거 보면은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 스포일러에 딱 감춰 가지고 조금 더 정돈감을 주고 있는데, 요건 그냥 예전 방식대로 아래에서 작동을 하도록 해놨습니다. 이런 것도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일단 부분 변경이니까 요 정도 선에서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이게 만약에 2열 시트를 더블 폴딩을 하게 되면은 거의 뭐 한 2000리터 정도 돼요. 1977리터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은 동급 모델 중에서 가장 크다고 얘기를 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풍부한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굉장히 플랫하게 또 평탄화 작업이 이루어지거든요. 제가 한번 2열을 더블 폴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더블 폴딩이 됩니다. 시트가 바닥으로 평평하게 이렇게 시트의 등받이 부분만 앞으로 딱 젖혀지는 것 뿐만이 아니고 저렇게 완전히 앞쪽으로 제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1977리터까지 굉장히 대용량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공간으로 보면은 여기에 골프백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쭉 펴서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글쎄요, 그냥 제가 그냥 육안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가로로 딱 4개가 쑥 들어간다고 합니다. 2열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2열 공간은 충분하죠. 그리고 또 시트가 이게 reclining도 되고 이렇게 뒤로 젖혀지고 뭐 그러기 때문에 2열의 어떤 탑승 공간 이런 것들도 상당히 여유 있게 잘 꾸며놨습니다. 이건 뭐 그전 이전 부분 변경 이전 모델하고 크게 달라진 건 아니고요. 2열에서 조금 달라진 게 여기 USB 포트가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스텝도 있죠. 쫙 들어가고, 그리고 제 뒤로 굉장히 큰 요트가 지금 견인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최대 3톤까지 견인할 수 있는 이 towing 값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스웨이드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요트라든가 뭐 트레일러라든가 이런 거 달고 다니게 되면은 이 뒤쪽이 좀 흔들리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LD, locking differential이라든가 또 사륜구동 뭐 이런 것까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뭐 오프로드에서나 또 아니면 레저나 또 캠핑이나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그런 용도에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은 사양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클러스터가 12.3인치로 조금 변화가 됐고요. 그리고 또 뭐가 변했나, 이 스티어링 휠의 형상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리모트 컨트롤 같은 것들을 좀 복잡하게 만졌어야 되는데 요번에 상당히 많이 간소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직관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고 활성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스티어링 휠에 이게 사이즈는 괜찮은데 이 림부가 조금 더 두꺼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지금 제 손에 잡히는 거는 상당히 좀 가볍게 느껴집니다. 근데 대신에 이쪽 아래쪽 스포크 같은 데는 안쪽에 또 이렇게 좀 다른 어떤 크롬 재질 같은 것들을 덧대 놔 가지고 약간은 그립감이 상부 쪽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을 갖도록 해놨습니다. D컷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 놨고요. 이 오버헤드 콘솔 같은 것도 옛날에는 전부 다 이제 기계식이었었는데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터치식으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이 기어 노브죠. 지금은 이제 전자식 변경이 됐습니다. 이게 8단 자동 변속기, 그러니까 예전에 7단 자동 변속기였었는데 8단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요즘 많이 이제 뭐 버튼식이다, 다이얼식이다 이런 시프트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좀 사고도 있고 또 익숙해지려면은 시간이 걸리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레버 타입으로 하게 되면은 사람 손에 뭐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이런 데 익숙해 있기 때문에 뭐 조작감이라든가 조작에 따른 어떤 편의성이라든가 또 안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훨씬 더 장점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레버 타입으로 전자식 변속기를 채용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컵홀더 같은 것들도 모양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런 것들도 어떤 고정력 같은 것들을 조금 더 강화해서 음료수나 이런 거 넣었을 때 크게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해놨고요. 이 앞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도 보이고, 이 앞에 이제 USB 포트 두 개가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았는데, 이게 좀 이렇게 수직 형태로 돼 있거든요. 대부분은 보면은 이렇게 수평으로 꽂는다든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수직으로 아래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뭐 이런 게 좀 오물이나 이런 것들한테 좀 오염이 되게 되면은, 뭐래도 이제 음료수 같은 것도 이게 컵홀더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음료수 같은 거 살짝 엎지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조금 오염이 되지 않을까 그런 좀 걱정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어떤 형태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외관의 어떤 주요 변화, 그리고 실내의 어떤 주요 변화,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도 확실한 변화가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시트 같은 것도 이런 bolster 부분이라든가 또 2열 같은 데는 조금 높이고 앞쪽에 무릎이 닿는 부분 같은 것들도 앞으로 조금 더 확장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착좌감이라든가 또 거주 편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 개선을 했습니다. 근데 2열에 아까 앉아 보니까 예전보다는 확실히 어떤, 그러니까 시트 자체가 올라온 게 아니고 시트의 두께를 조절을 한 거기 때문에 약간 시야도 조금 풍부해졌고요. 시야도 좋아졌고 개방감 같은 것도 확실히 앞쪽에서 보이는 개방감 같은 것들이 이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파워트레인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출력이나 토크 같은 것도 조금씩 향상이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트랜스미션이 7단에서 이제 8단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 교체가 됐거든요. 요 도어 프레임의 어떤 그 실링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강을 해가지고 실내 정숙성 같은 것도 상당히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요. 주행을 하면서 어떤 승차감이라든가 주행 질감이라든가 또 powertrain이 갖는 어떤 그 성능 개선 뭐 이런 부분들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히어로 틀어줘.
바이브에서 임영웅의 히어로를 재생할게요.
일단 처음에 시동을 걸을 때 느낌 같은 것들이 상당히 좀 조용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좀 느끼게 합니다. 이게 2.2 배기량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존 엔진하고 powertrain의 변화는 없는데 출력, 토크, 연비 다 조금씩 좋아졌습니다. 최고 출력은 기존 엔진하고 비교했을 때 15마력 올라갔어요. 그래서 202마력이 됐고요. 최대 토크는 2kg FM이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45.0 토크 발휘를 합니다. 연비는 1.1km per 리터, 그래서 11.6km per 리터 이렇게 발휘를 합니다. 렉스턴에 탑재된 2.2 디젤 엔진의 가장 큰 특징은 낮은 엔진 회전수에서 최대 토크가 발휘된다는 겁니다. 1600rpm부터 2000rpm까지 쭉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토크 밴드가 상당히 좀 길게 이어지는 건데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 시점이 엔진 회전수가 굉장히 낮게 설정은 되어 있는데 좀 치고 나가는 어떤 박진감 이런 것들은 살짝 아쉬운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뭔가 좀 다이내믹한 어떤 그런 특성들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는데 살짝 그런 치고 나가는 발진 뭐 이런 부분에서는 살짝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이렇게 경쾌한 어떤 그런 느낌들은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뭐 일반적인 엔진 질감은 무난한데 가속할 때 좀 또 살짝 힘들어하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이게 출력이나 토크 같은 수치는 굉장히 높은데 그런 것들이 주행을 할 때 100% 어떤 동력으로 전달된다는 느낌 같은 것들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7단 자동 변속기에서 이제 8단 자동 변속기, 지금 보시는 레버 타입의 전자식 변속기 이번에 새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게 일단 다단화가 됐으니까 뭐 또 이제 변속감 굉장히 부드럽고 또 정숙성에도 상당히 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이 변속기 하우징이 또 일체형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정숙성이나 또 기어 맞물림 같은 것들을 굉장히 견고하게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그런 구조에서 나타나는 그런 특성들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험로 주행이나 탈출에 도움을 주는 락킹 디퍼런셜, 그러니까 차등 기어 장치 LD도 적용이 되어 있죠. 여기에 또 사륜 또 시스템도 됐습니다. 이게 로우 또 하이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 가지고요. 어떤 구동력 배분 같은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후륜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 또 이제 구동 방식을 자유롭게 이렇게 전환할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약간 뭐 상시 사륜보다는 뭔가 좀 자동으로 이렇게 딱 전환이 되는 어떤 그런 시스템하고 비교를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은 있겠지만은 뭐 필요할 때 또 사륜 구동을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또 선호도가 또 분명히 좀 갈릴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주행을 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게 확실히 이전보다는 어떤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외관 설명할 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휠하우스의 어떤 그 흡차음재 같은 것들을 예전에 이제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었는데 그런 것들은 한 절반 정도는 직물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어떤 그 소음이나 진동 뭐 이런 것들을 걸러내는데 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프레임 같은데 실링 같은 것도 이 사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확실히 외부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어떤 그런 것들은 상당히 많이 잘 억제를 시켜 놨다라는 거를 지금 주행을 하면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해졌네. 일단 엔진의 어떤 진동 같은 것들이 거의 스티어링 휠로 전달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떤 진동 소음 같은 것들이 그만큼 효율적으로 잘 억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좀 약간 속도를 내서 달리고 있는데도 어떤 차체의 진동 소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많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초고장력 강판이 거의 한 70% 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 뭐 또 차체 이런 부분에 상당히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9개나 되는 에어백도 있고, 또 ADAS 시스템 같은 것들도 기존의 5개에서 한 12개 정도로 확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어떤 그 운전 보조 시스템 같은 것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뭐 active cruise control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뭐 차선 이탈 경고, 뭐 전방 추돌 경고, 뭐 거의 뭐 모든 ADAS 사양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크래쉬 패드 같은 거, 그러니까 어떤 충격을 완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공간 같은 것들을 차체의 뭐 전방이라든가 측면까지도 상당히 넓게 이렇게 확보를 해놨어요. 그런 것들이 충돌이 발생했을 때 어떤 그런 충격 같은 것들을 강도를 조금 줄여주고, 그래서 어떤 부상의 어떤 위험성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낮춰주는데도 분명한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차체가 갖고 있는 그런 안전성도 있지만 그런 전방위적인 어떤 안전사양 같은 것들도 굉장히 풍부하게 이렇게 수용을 해서 뭐 엔캡, 코리아 엔캡, 그러니까 신차 충돌 테스트에서 별 5개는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의 감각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 스티어링 휠의 림이 조금 얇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의외로 뭐 운전을 할 때 크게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조향력이나 조향감이나 이런 것들 상당히 좀 부드럽고 굉장히 또 반응도 상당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차체 컨트롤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적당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트림이 럭셔리, 또 프레스티지, 그리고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차는 이 더 블랙, 그러니까 최상위 트림입니다. 거의 뭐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선택할 옵션이 뭐 없다고 얘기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풍부한 옵션을 딱 이렇게 적용을 해 놓은 모델입니다. 예, 가격은 프레스티지가 4150에서 4200만 원이거든요. 이게 산타페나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비싸거나 아니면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가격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렉스턴의 경쟁차라고 할 수 있는 뭐 산타페나 소렌토나 또 그 윗급의 또 모하비나 이런 차들 보게 되면은 굉장히 어떤 디자인이라든가 뭐 어떤 사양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약간 첨단화된 어떤 그런 느낌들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비하면은 올 뉴 렉스턴도 이제 많이 바뀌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만한 가격의 frame body, body on frame body의 어떤 그 차를 좀 묵직한 성격을 가진 차를 선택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런 차들도 많지가 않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부분 변경이지만 아무래도 내외관 좀 변화가 많이 있고요. 또 특히 파워트레인이나 트랜스미션이나 이런 것들도 좀 튜닝이 되고 또 완전 교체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마 쌍용차 입장에서는 요즘 상당히 어려운 어떤 그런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차의 디자인, 파워트레인 뭐 이런 것들을 다 손봤다. 이래서 아마 All New 이렇게 렉스턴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엠블럼 같은 것들도 예전에 이제 지퍼 렉스턴 같은만 전용으로 썼던 그런 엠블럼도 이번에 이제 쌍용차 엠블럼으로 다 바꿔버렸거든요. 이제 앞으로 계속 그렇게 쭉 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뭔가 분위기를 좀 바꿔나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또 시장에서 그런 것들을 좀 긍정적으로 봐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기 반응이 좀 기대했던 것보다 좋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올 뉴 렉스턴이 나오면서 이게 한 30대 중반에서 40대 뭐 이렇게 중반? 예, 그러니까 연령대가 상당히 많이 아래쪽으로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연령대별 그 분포도를 보니까 확실히 30대, 40대에서 계약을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올 뉴 렉스턴을 개발하면서 어떤 그런 부분에도 소구점을 맞췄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더 젊은 이미지, 또 젊은 분들한테 뭔가 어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일단 성공을 한 것 같고요. 지금 주행 전반적으로 느껴봤을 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확실하게 뭐 100% 만족스럽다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아직도 뭐 이제 부분적으로 좀 고쳐야 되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어떤 그런 느낌들도 좀 보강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요 정도면은 쌍용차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선택은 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쌍용차가 좀 잘 돼야 되거든요. 많이 팔려야 되고 렉스턴에 거는 기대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쌍용 자동차 올 뉴 렉스턴 오토헤럴드 김웅식 기자였습니다.
세상이란 장애물이 너의 앞길을 가로막.